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가 본문 좀 확장해서 보았듯이 오늘 본문과 우리 책자의 기준으로 보면 내일 본문까지 이렇게 같이 묶어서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제목도 묶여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양의 문, 선한 목자다. 이렇게 오늘 말씀 제목을 이해하시고, 그럼 내일은, 내일은 책자에 없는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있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는 본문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 책자 혼동 없이 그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어, 오늘 양의 문과 선한 목자다라는 이 두 가지의 주제를 이렇게 같이 묶어서 하려고 하는 것은 어, 따로 분리해서 볼 수도 있지만은 어, 둘 다 우리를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를 양으로서, 양과 같은 존재로서 비유를 하고 있다라는 공통점이 있고 또 내용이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함께 보려고 합니다. 먼저 양의 문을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오는데 문을 몇 개 정도 통과하고 오셨어요? 첫 번째 방문을 여셨을 거고, 또 화장실 문을 여셨을 거고, 또 현관문을 여셨을 거고, 차문을 여셨을 거고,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오셨을 거고, 그렇죠? 우리는 하루도 어, 살아가면서 일상 가운데서 수많은 문들을 통과합니다. 여러분, 문은, 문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어떤 공간에 대한 경계이죠. 그래서 문을 통과하면 들어가는 것이 되고 혹은 나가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문이라는 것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정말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상에는 수많은 종류의 문이 있지만은 오늘 예수님은 콕 찍어서 양의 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양의 문은, 양의 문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양과 같은 존재로 비유를 하면서 내가 그 양의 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까 이야기했듯이 문이라는 것은 어떤 경계, 공간에 대한 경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을 통과하면 어느 공간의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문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문 밖에 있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 안과 밖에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안에는 무엇이 있느냐가 또 중요하죠. 여러분, 양의 문이 어떻게 생겼을지 한번 이미지를 한번 하나만 띄워주시겠어요? 예. 어, 누군가가 그린 삽화인데요. 제가 가장 비슷한 자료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사진 자료도 좀 있었는데 이 자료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여러분이 어떤 양 우리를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중동 지역에서는 오늘날도 양치기를 할 때 저런 식으로 이렇게 양 우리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돌담을 쌓죠. 주변에 있는 돌들을 모아서 돌담을 쌓습니다. 그리 높지 쌓지는, 높게 쌓지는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우리 안에 양들을 몰아 넣으면은 저곳이 양들에게 있어서는 어떤 곳이 되겠습니까? 안식처가 되는 것이죠. 안전한 곳이 되는 거예요. 저 울타리 밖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리가 있고 늑대가 있습니다. 맹수들이 양을 잡아먹으려고 어, 침 흘리면서 어, 기회를 노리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목자는 어, 이 양들을 하루 종일 풀을 먹이고 나서 저녁 때 되면은 이 양 우리로 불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넣어놓고요. 특별히 눈에 띄는 것은 목자가 저 양의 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한 사람이 앉아 있으니까는 어떻습니까? 양 문이 공간이 다 차죠. 여러분, 양문은 결코 큰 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 양의 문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양의 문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바로 좁은 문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목자 한 사람, 목동 한 사람이 그냥 앉아가지고 딱 있으면은 아무도 거기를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 양의 목자가 그 문에, 문 앞에서 지키고 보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저 많은 많은 양무리들이 여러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문을 좀 넓히면 좋아요. 그러면 한꺼번에 한 네다섯 마리가 쫙 나갔다가 쫙 들어오면은 시간도 단축되고 얼마나 일이 효과적일 것 같습니까? 하지만 저 문은 효과적이기 위해서 만드는 문이 아니에요. 지키기 위해서 만든 문입니다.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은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좁은 문 하면 생각나는 말씀 구절이 있죠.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셨던 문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좁은 문은 저렇게 길이 협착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들어오는 것이 참 불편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양이라고 어차피 비유했었으니까는 우리가 양이 되었다, 양의 처지다 생각해 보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늘 넓은 이 초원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마음껏 돌아다녀도 됩니다. 누가 뭐라고 터치하지 않습니다. 먹을 것이 있습니다. 마음껏 먹고 즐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목자가 저녁 때 되면 항상 이렇게 귀찮게 불러댑니다. 오라고, 들어오라고 불러댑니다. 그러면 들어가면은, 가려고 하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눈앞에는 아주 좁고 답답한 문이 있는 것이죠. 그 문을 통과하면은 또, 어, 수많은 또 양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김양, 박양, 최양 뭐 이렇게 같이 막 뒤섞여서 있는 거예요. 예, 얼마나 좁고 답답하고 부대끼면 불편하고 짜증나고 싸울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길 들어가야만 한다는 거예요. 목자는 그 늘 변함없이 그렇게 양들을 귀찮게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양의 입장에서 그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것이 때로는 달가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더 넓게 상황을 확장해서 보신다면 어떻습니까? 그 초원, 드넓은 초원에는 맛있어 보이는 먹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를 맛있는 먹잇감으로 여기는 맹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늘 언제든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언제든 잡아먹힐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양 우리 안에서 보면은 양 우리 안에서 보면은 양우리의 문은요, 또 하나의 문이죠. 또 다른 공간으로 들어가는 문이에요. 반대로 생각한다면 초원이라는 넓은 곳이죠. 그 문을 통과하면은요, 뭔가 넓고 자유롭고 막 그럴듯하고 보암직하고 좋아 보이는 화려한 것들이 얼마든지 펼쳐져 있단 말이에요. 그곳이 당장 좋아 보인다고 해서 나가면, 그 양우리를 뛰쳐나가면은 양문 밖으로 나가버리면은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것 같지만 그 길은, 그 문은 어떤 길로 인도합니까? 멸망으로 인도하는 것이죠. 사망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이 좁은 문이 곧 양의 문인 것이죠. 겉으로 밖에서 볼 때에는 좁고 답답해 보이고 귀찮게 하는 것 같죠. 여러분, 이번 한 주간 특별히 피곤하시지 않습니까? 왜 피곤한지 모르겠지만 피곤하시죠. 예. 새벽부터 이렇게 귀찮게 하고 나오라고 의무라고는 얘기 안 하지만 뭔가 의무 같은 분위기를 주, 조성하고, 예. 안 나오면 되게 눈치 보이고 막, 그죠? 예. 얼마나 신앙생활하는 게 귀찮, 귀찮습니까? 자유롭지도 못하잖아요. 뭐 그렇게 뭐, 먹지 말라는 것도 있고, 그죠? 어디 가지 말라는 데도 많고, 얼마나 자유가 제한되는 것 같습니까? 얼마나 불편합니까? 이 좁은 공간에 몰아넣고, 어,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는데, 어, 그 사람 보면서 항상 웃어줘야 돼요. 항상 아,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자꾸만 좁은 문으로 인도합니다. 그 안에 좀 불편해 보이고 좀 어려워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도 자꾸 좁은 문으로 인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문 안에 들어와야지 비로소 그 안에 구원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 비로소 생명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 성경에서 나오는 문에 대한 이미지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쭉 모세오경을 읽었다면은 여러분, 이 문이 먼저 생각나야 되는 것이죠. 지성소에 대한 문이죠. 성막에 대한 문이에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공동체와 늘 함께했던 하나님, 함께한다라는 그 의미로 하나님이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성막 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동서남북 사방으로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효과적이고 좋을 것 같은데 결코 문은 사방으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오직 유일하게 하나만 있다는 것이죠. 그 문은 어느 방향을 향해서 열려 있다고요? 네, 동쪽입니다. 네, 기억나시죠? 동쪽을 향해서 항상 열려 있는 문이죠. 그 동쪽에서부터 이제 들어오는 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 들어오면은 성전뜰이, 성막들이 펼쳐져 있고 뭔가 휘장이 있습니다. 그, 어, 천막이 있습니다. 그 성소 안에 또 들어가게 되면 거실처럼 꾸려져 있습니다. 그 문을 통과하면, 자, 성막 문을 통과하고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번에는 문이 닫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휘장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문이 없습니다. 막혀 있습니다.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휘장 뒤에는 특별한 공간이 있는 것이죠. 더 이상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막혀져 있는 공간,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휘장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휘장을 찢어주셨습니다. 당신의 몸을 찢음으로 인하여서 그 휘장이 찢겨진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말씀에 보면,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만나셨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 자기가 몸이 되었다라고, 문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때로는 그 막혀 있었던 휘장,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었던, 관계가 단절되어 있었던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 막혀져 있는 막힌 담, 막힌 휘장을 당신이 몸소 자기의 몸을 찢음으로 인하여서 그 휘장에 막혀 있는 길을 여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에 보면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 당신의 몸을 찢으신 이유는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 그러나 그 생명은 어떤 생명입니까? 더 풍성히 얻게 하는 풍성한 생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문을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온 것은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풍성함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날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풍성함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정말로 그 풍성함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풍성함은 어떻게 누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 풍성함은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 풍성함 안에는 예수님의 목숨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대신 죽어주신 그 목숨, 그리하여 우리에게는 생명이 주어진 사실인 것이죠. 우리 안에 생명이 있다, 영생이 있다라는 이 확신 하나만 분명하여도 세상에 풍파가 몰아쳐도, 세상에 어떤 유혹과, 유혹과 위협이 있어도 당당해야 되는 것이죠. 당당할 수 있는 것이죠. 왜요? 우리에게는 보장된 확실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조금 더 노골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죽음이 두렵습니까? 아니면 죽음 이후를 생각하기에 죽음은 우리에게 또 다른 소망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이 소망의 풍성함이죠. 죽음조차도 뛰어넘을 수 있는 이 소망의 풍성함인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어서 선한 목자라 말씀하시면서 선한 목자의 특징이 목숨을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십사 절 말씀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양이 진짜 이 목자의 양인 것인지, 이 목자가 정말 이 양을 위한 선한 목자인지는 무엇으로 압니까? 오늘 선하다라는 것은 착한 일 많이 하셨네, 봉사활동 많이 하셨네가 아니죠. 분명하게 구분이 됩니다. 선하다의 증거, 선하다의 정의는 양을 위해서 목숨 내놓을 수 있냐라는 거예요. 양을 위해서 죽을 수 있냐라는 거예요. 삯꾼 목자는 어떻습니까? 삯을 받고 일하는 사람, 월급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양 내 양이 아닌 거죠. 그래서 맹수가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면 언제든 버리고 도망갈 수 있는 게 삯꾼 목자이죠. 언제든 어떤 상황 때문에 나 예수님 잘 모르겠는데요. 예수님과 그 양 사이는 삯꾼의 관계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또 하나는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 양은 그 음성을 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양들이라면 목자의 음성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왜요? 수많은 다른 목소리들이 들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그 길로 가면은 야, 답답한 거야. 그 문 안에 들어가 봐라. 얼마나 밤새 쪼들리고 힘들고 고생스러운지. 이러한 목소리들이 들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목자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그 음성을 듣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음성 듣는 훈련을 올해 열심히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바로 말씀 읽기를 통하여서 아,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정말 무슨 말씀을 하기 원하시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참 많은 생각과 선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 저런 얘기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내 안에서도 이런 생각이 들고 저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것이 한 방향이면 너무 좋겠지만 이 길로 저 길로 갈래길이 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떤 길이 바른 길인지, 어떤 길로 가는 것이 좋은 것인지, 무엇을 기준으로 여러분 그 길을 택하고 확신하며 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음성이 우리에게 육성으로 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특별한 경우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기대하죠. 나는 항상 특별해. 나에게는 특별한 음성이 들릴 거야.
여러분, 특별하다는 것은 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분명한 것은 그것이 검증되고 안전하게 확실하게 주님의 음성이라고 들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성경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음성이, 그 뜻이, 그 조언이 정말인지 나를 위함인지 확인하고 검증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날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펼쳐서 주의 음성을 듣는 일에 여러분 힘쓰고 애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양된 우리는, 양된 우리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감으로 생명의 길로 인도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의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목자만 따라가면 부족함 없는 인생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그 목자가 항상 좋은 길로만, 비단길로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표현하고 있죠. 험한 길, 거친 길을 가야 될 때도 있습니다. 목자가 인도하시면 그 길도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목자의 목적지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목적지가 아니라는 사실 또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길을 통과해야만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도달할 수 있기에 목자는 그 길을 알기에 때로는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를 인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자와 함께하기 때문에 원수의 목전에서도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는 그 여유로움, 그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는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최종의 약속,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집에는 누가 있는 것입니까? 여호와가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든지 간에, 어느 발걸음으로 움직이든 간에 여호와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면 여러분 그곳이 곧 여호와의 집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